자, 이번 문제는 에이비씨 네모 안에서 어법에 맞는 표현으로 적절한 걸 고르라고 했으니까 어법 문제인데 일, 이, 삼, 사, 오 번 중에 어법이 틀린 걸 고르는 문제 유형이 아니라 빈칸 중에서 두 개 중에서 하나를 고르는 그런 문제이죠. 음, 그래서 A를 보면 advertising이랑 advertised, 능동이냐 수동이냐를 묻는 거고 그거는 해석을 통해 알 수 있겠죠? 그리고 능동 수동은 무엇과의 관계? 주어와의 관계 또는 어, 얘가 꾸며주는 명사와의 관계인데요. 음, 한번 해석을 통해서 보면 되겠고 B는 it과 them, 즉 지시 대명사가 지시하는 그것이 단수냐 복수냐를 알아챌 수 있느냐. C는 that과 what, 완전히 문법 문제죠. 관계 대명사 that과 관계 대명사 what의 차이. 그래서 답을 고르는 거를 한번 볼게요. 먼저 A 같은 경우에는 해석을 해야 되는데 첫 번째 문장 A lot of customers, 많은 손님, 많은 소비자들이 buy, 삽니다. 주어 동사 찾았다. 그 다음에 product, 제품들을 어, 목적어도 나왔네요. 그 후에 only after they are made aware that the products are available in the market까지는 after이라는 접속사, 뭐뭐 한 후에 라는 접속사가 끌고 나오는 부사절이므로 사실 생략이 가능해요. 그래서 많은 소비자들은 제품을 산다. 이게 끝인데 근데 어떨 때 제품을 사는지 부가적으로 설명해 주는 거죠. Only after. 단지 뭐뭐한 후에만. 어떤 어떤 일이 일어난 후에만 they, 그들이 are made, 만들어진 거예요. Aware, 인식하는 것으로. 그러니까 그들이 인식되어진 후에만 산대요. 무엇을 인식했는데요? 그 인식의 목, 아, 목적어죠. 그게 that절로 나왔어요. The products are available in the market. 그 제품들이 are 어떨 때, 이용 가능할 때, 구입 가능할 때 in the market, 시장에서. 그 제품들이 시장에서 구입이 가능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을 때 이후만 소비자들이 물건을 산대요. 그쵸? 우리는 어, 그거 시장에서 살 수 있나? 살 수 없나? 이런 거 확실하지 않은데 못 사겠죠. 그러면 다음 문장. Let's say a product, even if it has been out there for a while, is not 뭐. 아, 이 문장이 문제를 푸는데 키 문장이 될 텐데 먼저 우리 컴마 컴마 나왔으니까 잠깐 사라져 주세요. 컴마 컴마 나오되 and, but, or 같은 등위 접속사가 나오지 않으면 그냥 삽입구로서 부사 처리를 하죠. 그렇기 때문에 let's say 어, 이렇게 말해보자. A product 여기 주어, 그 다음에 is 그 한 상품이 is not advertising 하면은 진행형 능동이고 advertised 하면 수동인데 product가 주어니까 상품이 자기를 광고를 할까요? 아니면 광고가 되어지는 걸까요? 어떤 사람에 의해서 광고가 되어지는 거일 테니까 정답은 advertised가 되겠죠. 그래서 uh, let's say a product is not advertised. 어, 하나의 상품이 is advertised 광고되어지다, is not advertised 광고되어지지 않았다. 고 말해보자. Let's say. 어떨 때 그게 이제 삽입구에서 어, 풍부하게 만들어주겠죠. 그런 다음에 다음 문장 Then what might happen? 그러면 무슨 일이 일어날까? Not knowing that the product exists, customer would probably not buy, not buy it, even if the product may have worked for it or them. 이제 이 문장에서 두 번째 B가 결정이 되겠어요. 음, 이 문장 해석해 보면은 먼저 분사 구문이 나왔다는 거 아셔야 됩니다. 왜냐? 어, knowing이라는 게 나왔는데 얘가 동명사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분사일 수도 있는데 동명사일 거면은 맨 앞에 나왔을 때 주어의 역할을 많이 할 텐데 음, knowing이라는 거 다음에 또 customer이라는 주어로 보이는 애가 나왔고 여기 쉼표가 있어요. 그렇다면 이건 분사 구문일 확률이 큰데요. 어, 진짜 보니까 여기 일단 빼고 보면 customer would probably not buy. 고객 소비자들은 probably 일단 생략하고 would not buy 사지 않을 거다. 음, probably 아마도 it 그것을. 네. 그런 다음에 뒤에는 뭐 even if도 이제 부사절이 나왔네요. 그래서 그냥 여기까지. 어, 고객들은 아마 사지 않을 거야. 근데 앞에 not knowing that the product exists 라고 돼 있으니까 아, 고객들이 know의 주체가 고객들일 것 같아요. 아는 것이 어쩌고 저쩌고다가 아니라 이미 주어 동사가 나왔으니까 앞에는 부사절일 텐데 분사 구문일 텐데 고객들이 어, 만약 만약으로 해석을 해보면 만약 제품이 존재한다는 것을 알지 못한다면 고객들은 아마 사지 않을 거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어, 네, 분사 구문이 해석이 됐고 even if the product may have worked for 어쩌고 저쩌고. 네, even if는 음, 만약 뭐뭐라고 할지라도, 어, 심지어 뭐뭐라고 할지라도 라고 해석을 하니까 그 제품이, 아이고, 그 제품이 may have worked for, 여기서 have worked는 worked for 요거를 해석을 잘 해주셔야 되는데 어, 보니까 아마 음, them이 답이 되겠네요. 왜냐하면 여기서 고객들을 위해서 고객들을 아, 소비자들을 위해서 소비자들을 위해서 <coughs> 음, 그것이 어, 작업이 된 작업한 것일지라도 음, 사람들은 그게 존재하지 못, 아, 존재한다는 걸 알지 못하면 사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되는 거겠죠. it이 가르쳐 줄 거는 지금 없기 때문에 어, 바로 them은 customers가 될 겁니다. 그런 후에 이제 또 advertising 또 ing가 나왔어요. 이번엔 동명사일까 아니면은 분사구문일까 보니까 어, advertising이라는 거 후에 바로 helps 동사가 나왔으니까 주어가 되겠죠. 광고하는 것은 또한 돕는다. 사람들을. 그리고 찾도록 어, find 동사 원형 나온 거 한번 짚고 넘어가면 help라는 준사역 동사는 어, 오형식에서 주어, 동사, 목적어 뒤에 목적 보어에 목적 보어에 어, 동사가 올 때, 준동사가 올 때도 있지만 동사 원형이 올 때도 있다라는 거 기억을 해주세요. 그래서 광고하는 것은 또한 돕는다. 사람들이 찾도록 the best, 최선을 찾도록 for themselves, 그들을 위해서, 그들을 위한 최선을 찾도록 돕는 거죠. 우리가 광고를 보면 아, 이 광고 저 광고 보면서 제품에 대한 정보를 좀 얻을 수 있어요. 아, 이 샴푸는 이런 게 좋구나. 저 샴푸는 이런 게 좋구나. 나는 머리가 좀 지성이니까 저 샴푸가 더 낫겠다. 이렇게 선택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 다음 문장을 보면 when이라는 접속사로 시작이 되는데 when은 시간을 나타내는 부사 접속사니까 부사절을 이끌고 올 거예요. 그래서 일단 냅두고 그 다음 본 주절을 보면 they are able to 뭐뭐 able to는 이거는 can이랑 똑같죠. 그래서 그들은 할 수 있다. compare 비교할 수 있다. them 그것들을 and make 여기서 어, can compare and can make가 되겠네요. 그들은 비교할 수 있고 또 그들은 만들 수 있다. purchase 구입을 make purchase라고 하면 그냥 물건을 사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so that they get 여기 이제 문법 문제가 나오는데 보니까 그들이 얻었다. 무엇을요? get에 대한 목적어가 없죠. 목적어가 하나 없고 그 다음에 요 뒤에 보니까 그들이 desire with their hard-earned money. 그러면 그들이 음, 그들이 힘들게 번 것과 함께 desire 한 것. 거기에 목적어도 또 빠졌죠. 그러니까 앞뒤에 목적어가 앞뒤에 어, 명사가 두 개가 빠졌으니까 what이 답이 될 거예요. That은 앞에서는 명사가 없, 그러니까 완벽하게 명사가 생략된 게 없고 뒤에가 불완전한데 what은 뒤에도 불완전, 앞에도 불완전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get에 대한 목적어도 없고 desire에 대한 목적어도 없기 때문에 그렇잖아요. 그들이 무엇을 얻었는데 또 안 말해줬고 그들이 무엇을 열망했는데 그 두 개 다 what이 포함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한번 이 문장을 해석해 보면 그들은 얻습니다. 무엇을? 그들이 열망하는 그것을 얻습니다. With their hard-earned money. 그들이 어렵게 번 돈으로요. Thus, 그러므로 advertising, 광고는 has become 되어졌습니다. A necessity. 어, 가장 필요한 것. In everybody's daily life. 모든 사람의 일상에. 네, 그래서 답은 advertise 그리고 them 그리고 what인 삼 번이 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